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자기 집을 짓고 자기의 일곱 기둥을 깎아 만들며 자기 짐승들을 잡고 자기 포도즙을 섞으며 또 자기 상을 차리고 자기 여종들을 보내었나니 그녀가 도시의 가장 높은 곳들 위에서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단순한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하고 또 명철이 부족한 자에 관하여는 이르기를 와서 내 빵을 먹고 내가 섞은 포도즙을 마시며 어리석음을 버리고 살지어다 명철의 길로 갈지어다 하느니라. 지혜는 자기 집을 짓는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또한 각자의 인생의 집을 건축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건축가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반석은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흔들릴 수 없는 기초 위에 집을 짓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는 창고를 넓히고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혼에게 이제 먹고 마시고 즐기라고 스스로를 축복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날 밤 그의 혼을 빼앗아 가셨습니다. 바로 그날 밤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은 결코 지혜롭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부자를 너 어리석은 자여 라고 부르셨습니다. 결코 지혜롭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썩어 없어지고 불타 없어지고 결국 사라져 버릴 것들만을 위해 수고한다면 우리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눈을 들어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지혜의 집에 대하여 생각하면서 고린도 전서 삼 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일꾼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농사요 하나님의 건물이니라. 네, 성경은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의 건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이 건물이며 또한 교회로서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이 바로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우리 함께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내가 지혜로운 주 건축자로서 기초를 놓았고 다른 사람이 그 위에 세우되 저마다 어떻게 그 위에 세울지 주의할지니라. 아무도 이미 놓은 기초 외에 능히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나니 이 기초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지혜로운 주 건축자로서 기초를 놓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초는 바로 우리의 반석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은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이 구원을 받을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저마다 어떻게 그 위에 세울지 주의하라고 권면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만일 어떤 사람이 이 기초 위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건초나 짚을 세우면 각 사람의 일이 드러나리라. 그 날이 그것을 밝히 드러내리니 이는 그것이 불에 의해 드러나고 그 불이 각 사람의 일이 어떤 종류인지 그것을 시험할 것이기 때문이라. 어떤 사람이 그 기초 위에 세운 일이 남아있으면 그는 보상을 받고 어떤 사람의 일이 불타면 그는 보상의 손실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에 의해 받는 것 같이 받으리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그를 멸하시리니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며 너희가 곧 그 성전이니라. 이 말씀은 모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서게 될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기초이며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자신의 삶을 세우는 건축가로서의 삶입니다. 그 재료는 금, 은, 보석, 나무, 건초, 짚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건축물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그 일이 어떤 종류인지 불에 의해 시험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일이 불을 통과하였음에도 남아있으면 우리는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이 불타면 우리는 아무런 보상 없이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는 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심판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곧 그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여러 사람들과 함께 생활을 하겠지만 그러면서도 각자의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불타지 않는 주님 앞에 가치 있는 믿음의 성전을, 믿음의 인생의 집을 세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잠언 묵상 말씀은 이천십일 년부터 갈보리 크리스천 아카데미 우리 제자들과 함께 매일 아침 묵상했던 말씀을 영상으로 새롭게 구성해 본 것입니다. 개인적인 말씀 묵상, 소그룹 모임, 가정예배, 또 홈스쿨 교육에 이르기까지 어디서든지 조금이나마 유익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묵상 원고는 영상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온 땅에서 믿음의 다음 세대가 강력하고 든든하게 자라나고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